그 나를 사랑해주는 나의 사람들과 나의 길을 가고 싶어. 많이 힘들고 외로웠지. 그건 연습일 뿐이야. 넘어지지 않을 거야. 나는 문제 없어. 아, 진짜 옛날에 많이 불렀는데. 아, 신호 걸리면은. 안녕하십니까, 현대해상 장팀장입니다. 오늘은 유월 마지막 날 삼십 일 다시 십칠 분 감사합니다 거리입니다. 예, 어우, 시동 걸고 나오는데 내가 옛날에 진짜 많이 불렀던 노래, 예, 나는 문제없어. 예, 이 노래. 그, 저, 조, 이렇게 서로 요즘 에스엔에스에 서로 좋은 글귀나 좋은 뭐, 뭐 시나 이런 거 많이 서로 공유하지 않습니까? 어제 새벽에 저한테 보-, 메일 보내주시는 좋은 분이 계신데, 거기에 그 유명하신 뭐 카데이, 카데기인가? 그 옛날 뭐 미국 분인가? 아무튼 그분이 썼는 것 중에서 행복은 뭐 내가 뭐 돈이 뭐 많거나 뭐 적거나 뭐 내가 어디에 좋은 집에 살거나 아니거나 뭐 이런 거하고 그게 행복을 결정짓는 게 아니라 내 마음, 예, 내 마음이 이제 행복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라는 그런 좋은 글을 봤습니다. 예. 그 공감, 그 공감을 했습니다. 그 공감을 하면서 또 우리가 이렇게 집 대문 밖을 문을 열고 딱 나오는 순간부터 제일 많이 보내는 이제 외부 활동, 그렇게 출근하고 회사 생활하는 데 있어서 거기에서 좋은 사람들, 그리고 좋은 환경, 그리고 좋은 분위기, 정말 가족 같은 분위기, 이런 것도 우리 삶의 행복의 이제 구성 요소들 중에서 꼭 크게 차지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이 매달 매달 입문이 들어오고 나가고 이런 게 많이 있지만 일 년에 딱 한 번 있는 이 가전제품 시상 때 정말 이 기회는 놓치시면 안 됩니다. 정말 딱 중간만 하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행복을 기준 짓는 여러 가지 요소 중에서 크게 차지하는 정말 직업, 정말 두루네거리 현대해상 광장 지점에서 매일매일 점심 뭐 먹을까 고민하고 싸우고 재밌게 이렇게, 어, 보내고 있는 광장 지점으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현대해상 장팀장이었습니다. 아이고, 나왔네.